자, 오늘은 강원도 춘천권에 왔습니다. 자, 이곳은 얼음 낚시 10번 하면 한 7번이나 8번, 많으면 9번까지도 꽝 치는 곳이에요. 그런데 한 마리 나오면 붕어가 사이즈가 진짜 굉장히 좋아요. 4자급도 뭐 중반 넘어서도 기대를 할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날씨가 좀 안 좋기는 한데 그래도 이틀을 하면 하루 한 마리 정도, 한두 마리는 잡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꽝을 각오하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붕어에 미치다 진행자 박동우입니다. 드디어 겨울이 와서 얼음 위에 올라왔습니다. 과거에는 참 날이 12월 첫째 주, 이렇게 뭐 사만사온이 거의 정확했잖아요. 첫째 주면 뭐 김포의 조그만한 수로들 조금 타고, 둘째 주면 또 조금 더 화성 타고, 뭐 세 번째 주면 뭐 이렇게 해서 12월 마지막 주에 거의 충남권까지 다 탔던 기억이 나는데, 요새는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 요새는 복줄복이에요. 그냥 언제든지 추워지면 얼음을 타는데, 이번에도 한 일주일 가까이 되게 추웠죠. 되게 추우니까 제가 나와 있는 곳은 지금 강원도권에 나와 있는데 충남권까지도 한 번에 지금 얼음을 탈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어제는 경기도하고 충남 북부 쪽에서 낚시를 했는데 잡기는 좀 잡았는데 생각보다 사이즈가 <laughs> 조금 작아서 좀 고민을 하다가 또 마침 어제는 온도가 계속 영상이, 밤에도 계속 영상이었어요, 예보가. 그래서 얼음도 조금 불안하고 해서 이 강원도 쪽으로 오자 하고 해서 이 강원도 쪽으로 왔습니다. 얼음 낚시는 제가 보니까 첫 타인 것 같아요. 첫 타인 것 같고, 원래는 여기에서 하려고 했던 게 아니라 다른 데서 하려고 그랬는데 가보니까 <laughs> 물을 좀 빼놨더라고요. 그래서 이쪽으로 들어왔어요. 일로 들어와서 조금 늦게 들어왔어요, 사실. 원래는 뭐 환해질 때 거의 들어오는데 저수지에 9시에 도착해서 지금 편성을 다 하니까 한 10시 반 정도쯤 된 것 같아요. 그래도 강원도권 저수지가 거의 오후 시간은 입질이 좋아요. 그래서 특히 여기가 또 베스터입니다. 베스터라 저는 딱 한두 번의 입질을 받아서 좀 괜찮은 사이즈 한두 마리만 카메라에 비춰도 성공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저수지에 제일 가운데를 뚫었고요. 수심은 한 3m권 나오는 것 같아요. 제가 어제 낚시했던 데보다는 한 1m 정도 깊더라고요. 자, 그래서 지금부터 하여튼 오늘 얼음낚시, 올해 첫 얼음낚시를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어제 한 2m권에서 낚시를 했는데 이 얼음낚시 제가 요령인데요. 뭐 이렇게 특별하게 수심측이 크게 다르지 않으면 본바닥권은 거의 수심이 비슷해요. 제가 낚시해보면 이 낚싯대 끝에서 끝에서 많이 차이 나도 뭐 한 20, 30cm? 뭐 아니면 거의 뭐 똑같은 데도 되게 많아요. 그래서 낚시할 때 저는 얼음구멍을 뚫으면 한 대만 딱 구멍 앞에 가서 해봐요. 한 대만. 그래서 뭐 몇 바퀴를 감는지 몇 바퀴를 푸는지 어제 기준으로 했다가 오늘은 이제 6바퀴를 풀었거든요. 6바퀴다 그러면 6바퀴 풀어서 맞춰놓고 그 다음에는 제자리에 와서 6바퀴를 아예 여기서 풀어서 지렁이까지 다 끼고서 집어넣는 거예요. 딱 그렇게 넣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 찌가 뭐 어떤 거 좀 많이 올라온 거는 지금 보면 거의 몸통 보일랑 말랑까지 올라왔고 뭐 두 마디, 뭐 두 마디 반, 반 마디 이렇게 돼 있거든요. 그러면 이때서부터는 낚싯대를 한 대씩 빼서 저 나온 만큼을 맞춰주는 걸 하는 거예요. 그러면 꾸준하게 고패질도 되고 입질을 좀 빨리 받을 수 있어요. 제가 이 말씀을 왜 드리냐면은 이 얼음 낚시보다 조용히 해야 되는 낚시가 없거든요. 간혹 보시면 얼음 낚시는 뭐 여럿이서 막 쿵쾅거려야 잘 나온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옛날에는 그랬어요. 저도 얼음 낚시 처음 배울 때는 뭐 몇십 명이 들어가서 막 꽤 쿵쾅쿵쾅 거리고 그래야지 붕어들이 자다가 놀래서 뭐 돌아다니다가 뭐 밥을 먹고 이렇게 미끼를 먹고 뭐 그런다라고 그러는데, 제가 이 얼음 낚시를 해보니까 거의 그래도 얼음 낚시 한 35년 이상 했는데 매년 겨울마다 하는데 진짜 조용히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한번 앉으면 웬만하면은 이 발도 움직이지 않아요. 발도 움직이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거든요. 가만히 고패질만 해주거든요. 근데 이제 잘 모르시는 분들은 이 열대를 다 필 때까지 계속 구멍이랑 자리랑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해가면서 거기 가서 맞췄다가 내 자리에 왔다가 또 낚싯대 펴들고 또 거기 가서 맞추고 이렇게 하면 거의 마지막 때 필 때까지 입질 받기가 쉽지 않아요. 근데 일단 첫 번째 때 딱 넣고 나면 그 다음서부터는 얼음구멍에 안 들어가는 거예요. 안 들어가고 다 앉은 자리에서 낚시를 해가면서 하는 거죠.
원래 얼음 낚시는 붕어가 있으면 바로 거의 입질을 하거든요. 그러면 이 찌 수심 맞추고 다 정리하는 동안 거의 1시간, 1시간 반 정도 좀 지나면 아, 거의 고기가 입질이 들어오겠다 안 들어오겠다가 어느 정도 판단이 좀 돼요. 근데 물론 여기는 이제 베스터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판단하진 않을 거예요. 어차피 뭐 꽝을 각오하고 낚시를 하는 거고 하루에 한 번이나 한두 번, 진짜 뭐 많이 받아봐야 저는 진짜 많이 받아도 한 네다섯 번 정도 받으면 흔한 말로 그냥 뭐 대박이다라고 생각을 하는데, 이런 식으로 이제 대편성을 하시면 어쨌든 간에 처음에 대편성을 하면서부터 웬만한 토종터들은 거의 입질을 받아가면서 낚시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우선 지금 이렇게 찌가 높이가 다 다르기 때문에 이제 저도 찌 높이를 맞추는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외래어종이 서식하며 터가 세기로 유명한 춘천의 한방터를 찾은 신의 한수 박동우. 이곳은 입질조차 받기 힘든 터가 센 저수지이기에 마리수 붕어보단 사이즈 좋은 녀석 단 한 마리를 목표로 이틀간의 낚시를 시작해보기로 했다. 목적지가 바뀌어 조금 늦게 시작한 낚시지만 오후가 다 되어갈 무렵 같이 낚시온 일행에게 먼저 찾아온 입질. 한방터답게 얼음구멍에서 나오지 못할 정도로 덩치 좋은 붕어를 걸어낸 일행.
제가 잡은 거 아니고 우리 형님이, 야, 이거 완전 혹부리 붕어인데 한 4자 정도 될 것 같은데, 야, 고기가 아예 너무 무거워서 얼음이 올라오질 않아서 그래서 제가 와가지고 손을 넣어가지고 끄집어냈어요. 아, 붕어 끝내준다. 자, 지금 제 영혼의 단짝 우리 이제 형님이신데 혹부리 끝내주는 거 이러고 있는데 웬만하면 그냥 혼자 잡아내시거든요, 붕어를. 그리고 서로 이렇게 저희 얼음 낚시 한번 앉으면 집에 갈 때까지 서로 자리 왔다 갔다 거리지 않아요. 근데 최대한 조용히 낚시하려고 그렇게 하는데 부르시는 거예요. <laughs> 봤더니 고기가 너무 큰 게 얼음에서 올라오질 않아가지고 그래서 제가 가서 손으로 꺼내서 도와줬습니다. 4자 정도 좀 될 것 같아요. 뭐 턱걸이 4자 정도 좀 되거나, 사이즈가 아주 큰 건 아닌데 빵이 이만해요. 30대 후반에서 한 4자, 턱걸이 4자 정도 될 것 같은데 완전 뭐 향어 같은 그런 물돼지 빵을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아, 자, 그래도 뭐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지금 이제 저보다 조금 뭐 한 50m? 한 7, 80m 하류 쪽에서 낚시를 하는데 제가 잡은 건 아니지만 일단 붕어가 한 마리 입질을 했으니까 저도 기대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도 좀 전에 아까 헛챔질을 한번 했었는데 입질을 좀 지저분하게 막 깜빡깜빡 건드렸던 것들이 이 깜빡깜빡 건드리는 그 패턴 자체가 굉장히 큰 사이즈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바로 입질이 들어오겠다 싶어서 이제 긴장해서 앉아 있었는데 저보다 형님이 먼저 한번 들어왔습니다. 그래도 야, 이렇게 붕어 얼굴 보니까 너무 좋네요. 값 기대감도 또 더 생기고 일단 저도 한번 집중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한 마리만 딱 와라, 한 마리.
늦은 시간에 낚시를 시작했지만 오후가 되기 전 일행이 만난 멋진 붕어를 보고 조금씩 오르기 시작한 기대감. 궂은 날씨와 입질 한번 받아내기 힘든 곳이지만 단 한 번의 입질을 기다리며 조용히 고패질을 이어가 본다.
얼음 낚시는 제가 할 때마다 말씀드리지만 햇살이 첫 번째예요. 무조건 해가 쫙 비치는 날이 진짜 좋아요. 그리고 사실 지금 첫 항인데 이 눈만 안 왔으면 눈 안 오고 햇빛 쫙 비치면 정말 좋은데 그게 너무 아쉬워요. 이 기본적으로 배스터들은 얼음 낚시에서 입질 받기가 되게 쉽지 않거든요. 10중 7, 8은 꽝이고 한 두세 번 정도 입질을 받는 건데 그 두세 번도 보면은 벌써 지금 바람 불기 시작하는데 바람 안 불고 따뜻하고 햇빛 쫙 잘 비치고 이제 그런 좀 조건들이 맞아져야 좀 입질을 좀 잘 수월하게 받아내는데 아, 오늘도 진짜 너무 아쉬워요. 눈 와서 벌써 눈 덮였지. 햇빛 제대로 안 비치지. 좀 전에 햇빛 잠깐 비쳤을 때 한 번씩 깜빡깜빡 거렸는데 근데 오후에 뭐 눈인지 비인지 또 예보가 있더라고요. 일단 아쉽습니다.
일행이 멋진 붕어를 만나긴 했지만 오후가 되고 기상이 더욱 악화되면서 조금씩 깜빡이던 입질마저 사라져버리고 소강 상태를 보인 오후 타임. 하얗게 덮인 눈과 굳은 날씨로 인해 시간이 흐를수록 확연히 떨어지는 붕어들의 활성도로 이틀 일정 중 첫날 낚시를 조금 일찍 마무리하기로 했다.
자, 이제 오늘은 첫날은 낚시가 이제 거의 마무리된 것 같고요. 내일 또 제가 하루 더 할 건데 보니까 오늘 아침에 눈이 와서 지금 눈을 덮었잖아요. <laughs> 제가 좀 한 가지 실험을 한번 해보려고 그래요. 이 눈을 내일 낚시할 자리를 눈을 녹여놓고 그리고선 들어가서 숙소 들어가서 쉬고 내일 녹아놓은 자리에서 낚시를 한번 해볼 생각입니다. 물론 눈이 굉장히 조금 와서 이 정도면 조금만 따뜻하면 금방 녹긴 한데, 그래도 우리가 흔히 이 눈 덮으면 좀 입질도 안 좋다라고 얘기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아예 한 몇십 평 정도를 그냥 눈을 한번 녹여보려고요. 한번 녹여보겠습니다. 일단 내일 낚시할 자리 가서.
햇살을 받아 물속 녀석들의 활성도가 조금 더 좋아지게끔 내일 낚시할 포인트에 덮인 눈을 녹이며 첫날 일정을 마무리해 본다. 그리고 이튿날 다시 찾아온 저수지. 미리 작업해둔 포인트에 구멍을 뚫으며 둘째 날 낚시를 준비해 본다.
자, 어제는 제대로 된 입질을 한 번도 못 받았고요. 이제 두 번째 날 들어왔는데요. 어제하고 좀 다른 점이 있다면 하늘이 쨍하고 맑아요. 하늘이 쨍하고 맑고 날씨는 좀 추워요, 대신에 어제보단. 근데 여름 낚시에서 조금 추운 거하고 햇살하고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하라라고 하면 무조건 햇살을 선택해야 돼요. 그만큼 얼음 낚시는 이 햇살이 역할이 중요하거든요. 어제 새벽에 눈이 내려가서 이 빙판이 싹 하얗게 이렇게 덮였어요. 그럼 사실 낚시할 때 그게 제일 안 좋아요. 그 깨끗한 얼음 위에 딱 눈 딱 덮이면 첫날, 둘째 날 진짜 입질 받기 쉽지 않거든요. 그래서 뭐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지만 제가 어제 철수하면서 오늘 낚시할 자리를 이렇게 녹여놓고 갔어요. <laughs> 이게 녹여놓고 갔는데 이게 효과가 있을지 없을지는 사실 모르겠어요. 모르겠는데 그래도 기분상 이렇게 녹여놓으니까 얼음 첫 얼음, 깨끗한 투명한 얼음 첫 얼음 깨는 그런 느낌도 나고, 뭐 실험을 해보는 거죠. 이게 이렇게 녹여놓고선 했었을 때 입질을 그래도 좀 받을 수 있는지 없는지. 왜냐면 다른 데들은 다 눈이 덮여 있으니까 그래도 조금 어두침침할 건데 제자리 밑은 그래도 햇살이 좀 들어올 거거든요. 근데 겨울에 추울 때들은요, 붕어들이 햇살 비치면 햇살 비치는 대로 싹 움직여요. 양지 바른 곳. 그래서 제가 얼음 낚시 할 때도 항상 보면은 해가 제일 마지막까지 받는 곳, 그 부분에서 얼음 낚시를 많이 하는데, 일종의 아무튼 실험을 방송하면서 해야 하는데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어요. 될지 안 될지는 잘 모르겠고, 하여튼 목표는 한 마리. 어제 나온 것 같은 그런 진짜 뭐 훅부리에다 금붕어에다 <laughs> 완전히 막 붕어가 이만하더라고요. 만져보니까 이게 빵만 이만하더라고요. 이렇게 드는데 그런 붕어 딱 한 마리만 카메라에 담으면 이번 출조는 성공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하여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별일 없으면 이 자리에서 움직이지 않을 거예요. 이 자리에서 해 떨어질 때까지.
첫날보다 햇살이 좋고 기상이 좋은 둘째 날 낚시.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것이 있다면 어제와는 달리 많이 떨어진 기온. 모든 조건이 다 좋아도 입질을 받아내기 힘든 곳이지만 덩치 좋은 녀석들의 단 한 번의 입질을 기대하며 보일러를 켜고 추위를 달래며 낚시를 이어가 본다. 하지만 녀석들의 움직임은 많은 시간이 흘렀음에도 좀처럼 느껴지지 않는데,
진짜 어제만 해도 제가 챔질을 못했어도 이렇게 깜빡깜빡 깜빡깜빡 하는 입질들이 있었거든요. 그리고 그 입질들이 분명히 큰 붕어들 입질이에요. 입질이 약해서 그렇지. 그런데 오늘은 전혀 아예 뭐 깜빡거리는 게 1도 없어요. 아, 이거 첫 얼음 낚시 촬영을 겁도 없이 너무 세게 센데 들어온 게 아닌가 싶기도 하고, 사실 뭐 별수를 다 해도 고기들이 입질을 안 해주면 우리는 어쩔 수 없는 거거든요. 아, 근데 느낌이 좀 그래요.
일조량이 좋은 날이긴 하지만 기온이 많이 떨어진 두 번째 날. 이런 상황에서 꾼이 할 수 있는 건 쉬지 않고 부지런히 고패질을 해주는 것뿐. 하지만 부지런히 고패질을 이어가고 있음에도 보이지 않는 녀석들의 움직임. 그리고 오후가 되면서 터져버린 바람과 악화되는 기상으로 둘째 날 역시 일찍 낚시를 마무리하기로 했다.
이 저수지가 제가 좀 추억이 있는 저수지예요. 제가 군대 가기 바로 전이니까 한 20, 한 7, 8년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때 제가 여기 겨울에 얼음 낚시를 왔어요. 친구랑 같이 왔는데 지금은 다 준설을 해서 지금 수초가 거의 없지만 그때는 이 오른쪽 편이 다 갈대하고 부들밭이었어요. 다 이렇게 갈대 부들밭이 쪄들었었는데 친구가 거기 자로 들어갔는데 제가 장난한다고 그 갈대밭에 불을 놨어요. 불을 놨는데 저는 와, 그렇게 불이 빨리 막 확 번질 줄 몰랐어요. 그래서 진짜 옷 벗어가지고 막 가서 끄고 진짜 막 이거 못 끄면 저 바로 옆에 산이잖아요. 그래서 막 진짜로 막 뒹굴뒹굴 굴러가면서 그거 막 다 껐거든요. 낚시 오시면 절대 불장난 하시면 안 됩니다. 저는 지금도 가끔씩 그 생각이 나요. 여기 갈대밭에 불 났는데 그 불이 <laughs> 저 막 산으로 옮겨 붙을 뻔해가지고 아, 정말 정말 놀랬었어요 그때. 아, 그 이후에도 얼음 낚시하러 한 몇 번 와봤었는데 나오면 사이즈는 좋은데 여기 붕어 얼굴 보기가 쉽지 않은 곳이거든요. 아, 이번 촬영을 성공을 했으면 참 좋았을 것 같은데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거의 마무리 막바지에 들어왔는데 실패한 것 같아요. 어제는 그나마 이렇게 약한 입질, 깜빡거리는 입질을 한 4번 정도 받았는데, 야, 그게 어떻게 본신으로 연결이 됐어야 되는데 제가 챔질할 타이밍이 안 나오게 그냥 한번 팍팍 딱 그러면 끝나고, 그래서 너무 아쉬워요. 어제는 어제대로 뭐 눈 덮이고 해 안 나오고, 오늘은 또 해는 나왔는데 날이 너무 춥다 보니까 그나마 어제는 진짜 미약한 예신이라도 있었는데 오늘은 진짜 완전 말뚝이에요. 완전 말뚝. 그냥 좀 세게 얘기하면 우리 흔히 얘기하는 개말뚝. <laughs> 완전 말뚝이에요. 아, 정말 날 좋을 때 뭐 촬영을 다시 하기는 쉽지 않을 것 같고, 날씨 정말 좋은 날 제가 여기 한 3일 정도 한번 딱 한번 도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개인 낚시로. 아, 그래도 어제 그러니까 이 4명이서 이틀 동안 낚시를 한 건데요. 찌는 어제 우리 같이 오신 형님이 찌 딱 올라온 거, 그거 한번 찌 딱 한번 올라왔었던 거예요. 그래서 카메라에 붕어를 담긴 담았는데 제가 잡은 건 아니고 <laughs> 저는 손으로 <laughs> 얼음구멍에서 건져준 거.
아쉽긴 해도 그래도 뭐 다른 분이 잡은 거라도 카메라에 붕어를 한 마리 담았으니까. 붕어가 완전 막 체급이 막 이래갖고 그 붕어는 진짜 멋있더라고요. 그래서 어제 자면서도 야, 오늘 분명히 한 마리 한다, 한 마리 한다 그러고선 주문을 외우고 잤는데 완전 역부족이었습니다. 뭐 전혀 전혀 기미가 없어요, 그냥. 자, 오늘 낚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저 다음 시간에 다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